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평안하고 좋은 하루 보내셨죠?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이제 십계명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동안 몰랐던 것을 굉장히 이렇게 알게 돼서 감사하다고 이제 그런 인사를 해주셔서 저도 많이 보람을 느낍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 십계명의, 십계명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느끼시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또 여러분 늘 누차 말씀드리지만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대인관계 이제 두 번째인 육 계명으로 함께 해보겠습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삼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아멘. 오늘 본문 역시 부정어 로가 문장 서두에 나와 결단코 뭐뭐 해서는 안 된다는 매우 강력한 금지 명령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총 삼십팔 회 등장하는 살인하다는 뜻의 라차흐는 단순히 육체적인 생명을 앗아가는 행위뿐 아니라 그 고유한 인격과 또 그가 가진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을 무참히 박살내는 것까지 시사하는 표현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첫 번째 사례는 가인이 아벨을 죽인 사건이죠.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린 반면 가인은 형식적인 제사를 드려 하나님께 열납되지 못한 시기심과 질투에 그만 동생 아벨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왜 십계명에 살인하지 말라는 명령을 넣으셨을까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즉 살인이란 단순히 나와 상대방의 문제가 아닌 홀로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는 죄악인 동시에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을 멸시하는 엄청난 범죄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이마고데이라고 하지요. 생명 자체도 중요하지만 결국 사람이 태어나고 죽는 문제가 누구에게 있다는 것입니까? 창조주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성도가 이런 말을 합니다. 신약 성경은 은혜로워서 그래도 읽을 만한데 구약 성경은 온통 죽이고 파괴하고 진멸하라는 내용만 있어서 읽기가 좀 두렵다고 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십계명에서 살해하지 말라고 명령하셨는데 구약 성경 안에는 많은 부분 하나님이 직접 모조리 진멸하라, 없애버려라 명령하시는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십계명의 육 계명 내용과 이것이 별개냐고 묻습니다. 십계명에서 말하는 살인하지 말라는 말씀은 아무 이유 없이 자기의 격분한 마음으로 충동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행위나 무작위로 아무나 사람을 죽이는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합법적이고 공인된 죽음이 아닌 아무에게나 총을 겨누고 아무렇지 않게 사람을 죽이는 것을 말합니다. 구약시대의 이 같은 단호하고 절대적인 금지 명령은 신약시대에 이르러 더욱 엄중화되었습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옛사람은 모세, 즉 구약성경 모세오경을 말하는 것이겠죠. 라가라는 말은 히브리인의 욕설로서 멍청한 놈, 바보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형제에게 피를 흘리고 물리적인 폭력을 행사하는 것만이 아니라 심지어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고 또 형제에게 욕하는 것조차도 살인에 해당하는 죄로 간주하셨습니다. 사실 세상을 황폐케 하고 하나님 나라를 파괴하는 것은 가시적으로 드러나는 육신의 살해뿐만 아니라 영혼을 미워하여 마음으로 살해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상대를 무시하고 짓밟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겠죠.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사람을 무시하고 차별하고 눈을 흘기는 것이 왜 살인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라가라고 하는 말처럼 욕설을 하고 무시를 하며 손가락질을 했다면 여러분 기분이 어떨까요? 먼저 너무 기분이 나쁘고 당황스럽고 치욕스러워서 낯빛이 창백해지고 핏기가 사라지면서 하얗게 되는 거 아세요? 당시 사람들은 피 속에 생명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혈색이 사라지고 핏기가 사라지면 그 사람의 생명을 빼앗은 것으로 간주했죠. 그래서 함부로 사람들을 무시하고 모욕하는 것도 간접적인 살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한편 살인에는 타인을 죽이는 행위만이 아니라 자신의 생명을 스스로 끊는 자살까지도 포함됩니다. 즉 제육 계명은 인간의 생명을 해치는 모든 행위를 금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엄중한 금지 명령을 통해 하나님께서 인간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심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 자신의 생명을 끊는 것도 살인입니다. 생명의 주관은 창조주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셨습니다. 과연 나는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차별하거나 사람보다 돈을 더 중요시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밤 묵상해보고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 좋은 밤, 편안한 밤 되세요. 우리는 내일 뵙겠습니다.